이 말은 지금 걷어놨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한생이라는 말인데 성격이 좀 안 좋아요. 엊그저께
와, 좋다.
물렸대요?
허벅지 물렸대.
멋있다. 아, 이 말이 사람 허벅지를 물었대요?
얘는 한색, 맞아. 한색.
아, 멋있어.
한색 하얀 민마.
와, 진짜 잘생겼다.
한색. 야, 이거
눈이 충혈됐어.
여기 안 왔으면 못 볼 뻔하셨네.
멋있다.
응.
이뻐라.
2위.
그러면 조금 싼 거 50원.
2위.
개보다. 얘도 비쌀 것 같아.
사람이 몇 살 정도 비유되는 건가요?
4를 곱해줍니다.
24살.
지금 저기 나무가 있는 거 있잖아요. 이렇게 하늘 흰색의 나무 한 그루씩 있어요. 저 용도가 그늘도 그늘이고요. 그늘 역할도 하지만 중요한 건 스트레칭.
어떤 정신적인 그런 건 없나요?
이게 갇혀 있는 것보다 일단은 얘네들이 사용하는 초지 면적이 약 2,000평 되거든요.
예, 예.
예, 이 순말들만 같이 합해 놓으면은 서열 다툼이 생깁니다.
아, 막 싸우는
예, 그래서
근육막과 피뢰침.
는 그 말들이 사실상 우리보다 질이 상당히 높습니다. 높아가지고 그 임신 가능 여부와 상관없이 한 번 교배에 80만 불을 내야 되는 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5천만. 포레스트 캠프. 포레스트 캠프. 그림 좋다.
시간은 30분 정도 소요될 예정이며 이동 중에는 위험하니 65만. 토지를 보시면 나무가.
오는 말도 지금 관상용으로 보여드리는데 얘는 아까 보셨던 더러브레 품종이랑 그 추운 지방에 있는 그 대형 마랑 교배를 시켜서 낳은 말이에요. 사람을 좋아합니다.
되게 사람하고 친하게
건미 씨 잠깐만. 건네주시기 바랍니다. 더 이상 뛸 수가 없기 때문에 은퇴를 했는데 2016년도, 17년도, 18년도 우승을 굉장히 많이 했어요. 그러니까 총 30전 15승. 1등. 뭐 얼룩이, 점박 이렇게 분류를 합니다.
전망대부터 갔다 오시죠. 전망대. 여기 올라가시고 격자. 네, 그렇지.
예,
찍으시는 거예요?
아주 오늘 사진이 아주 좋습니다.
야생에서 잘 아시는 야생화에서 잘 아시는
자란인데 자란이에요.
이것은 절물에 절물 숙수동 있지, 숙수동.
자, 말, 저 축구대 가고 있어, 저기.
어린 경주마를 육성마라고. 제주도 애월읍의
가시면 여기 보이는 말들이 아니고요. 제주 노랑가리 경마를 합니다. 자, 혹시 애월
국가적인 풍경 잘 보셨나요? 사실 경마는 전 세계 140개국 이상에서 개최하고 있고 대부분 축구나 야구처럼 스포츠의 하나 두기 위해 많은 노력을 함께하고 있습니다.
혹시나 사리로
네.